안녕하세요, 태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주말에 최근에 이제 발생했었던 로보티즈의 주주배정 유상증자 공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야, 이게 시대적 흐름이 중요해져 버려가지고 어려운 주식이 좀 될 수도 있겠다, 뭐 요렇게 좀 코멘트를 하면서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만 유사투자문 법령 때문에 댓글 기능을 정지해 놓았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도 이제 저처럼 의견을 좀 뚜렷하게 내는 곳들은 잘 없을 건데, 사실 이제 그 이스페타시스 유상증자의 경우에는 증자의 어떤 희석이랑 이런 것들의 어떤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아, 이 정도까지는 빠지지 않겠냐, 뭐 어느 정도로 맞췄어요. 그리고 로보티즈 전에 이제 나왔던 게 제가 봤던 게 엘에스 마린 솔루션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오히려 유상증자가 잘 됐습니다. 왜냐하면 시대적 흐름이 뒷받침되면서 뭔가 이제 그 회사가 잘 될 것 같은 어떤 아이알이 좀 잘 돼가지고 주가가 오히려 되어버렸던, 그러니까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면서 이 해상풍력이나 요런 쪽으로 좀 드라이브가 걸릴 것 같은 그런 시장의 뉘앙스가 먹혀버려가지고 엘에스 마린 솔루션은 증자 희석보다 주가가 훨씬 더 잘 돼버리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발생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로보티즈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어, 엘에스 마린 솔루션은 너무나도 이제 많은 희석이 좀 걱정이었고, 로보티즈는 희석은 좀 적은데 이 좀 보고서를 내부를 뜯어다 보면 어, 외부 변수가 이 회사를 살려줘야 되는 상황이구나, 뭐 그렇게 정도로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거 이제 disclaimer도 한번 보시고, 우선 이제 보시게 되면 먼저 뭐부터 보냐면 유상증자 결정 공시에서 제가 먼저 보는 거는 희석률. 일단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희석이다. 그래서 주가가 이제 우선은 대략 로보티즈가 일봉으로 보게 되면 어느 정도 빠진 게 다시 이제 양봉으로 마감됐던 이유가 어, 그동안 있었던 유상증자에 대한 희석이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됐다. 한 십 퍼센트 좀 초과되는 정도의 하락이면 어, 이 정도면 뭐 유상증자 우려가 반영된 거지. 아마 이렇게 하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왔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요. 예, 좀 더 내려가서 보게 되면 일정이 다 마무리되는 게 신주 상장 예정일이 십이월 일일입니다. 그다음에 구주 청약도 요거 날짜가 더 뒤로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은 좀 시장에서 그 탄력적인 모습을 보이려면 외부 변수가 중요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이 요걸 봐야 돼요. 여기 이제 우리 사주조합. 보통 회사가 긍정적이고 하면은 회사 내부 사람들이 잘 알아요. 그런데 우리 사주조합이 이 청약을 받을 수 없는, 배정을 받을 수 없는 증자의 경우에는 그렇게 또 낙관적으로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왜 우리 사주들은 여기에 청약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고민을 이제 해보면 일단 얼핏 보기에는 야, 이거 회사 내부 사람들은 자기네들 회사가 지금 value가 overvalue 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어느 정도 생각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회사가 외부의 노란 봉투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시장의 로봇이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외부 환경들이 이 회사의 주가에 긍정적으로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숫자가 나오지 않는다면 굉장한 후폭풍이 뒤에 따라올 수도 있는 기업인 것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회사 내부에서는 자기네들 회사 내부의 현금 창출 능력에 대해서 conviction이 없어 보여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증권신고서가 있어요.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유상증자 결정 공시와 증권신고서 공시가 있는데, 증권신고서에서 제가 이제 보는 것들이 이, 일, 일 부가 있고 이 부가 있는데 이 부를 보는 거예요. 이 부. 아, 이 부가 아니고 일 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일 부에 보게 되면 여기 이제 자금의 사용 목적, 인수인의 인수 의견이 있는데, 우선 궁금했던 거는 얘네들이 기업 실사를 얼마만큼 했을까? 여기 보면 처음 미팅이 팔월 육일이에요. 아무리 좀 빨랐더라도 팔월 첫째 주나 칠월 말이었을 건데 이미 주가가 올라가고 있었던 그 시기에 유상증자를 머릿속에 고민하고 있었다. 그럼 최근의 상승은 노란봉투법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올랐다. 그래서 사실은 유상증자 우려가 이미 시장에 어느 정도 주가에 인지되고 있었지 않을까? 그리고 팔월 육일 날부터 굉장히 빠른 시기에 유상증자 공시하고 발표하고 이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졌던 게, 와, 이거 진짜 빠르게 움직였다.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회사가 어, 왜 이제 유상증자를 했고 내부적으로는 어, 회사 내부에 있는 재직하고 있는 인원들에 대해서 우리 사주조합에 설득을 못했을까? 우리 사주조합이나 이런 쪽에 못했을까? 이런 의문을 이제 가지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로 이제 계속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선 긍정적인 부분, 부분부터 보죠. 자금의 사용 목적을 보게 되면 여기 보면 시설 자금이랑 운영 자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려가서 보게 되면 요 자금 사용 시기가 있어요. 시장은 이제 운영 자금보다는 이제 이 시설 자금, 어, 얘네가 캐펙스 투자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네? 그것도 이천이십육 년도에 상반기와 하반기를 하는 거 보니까 고, 고정적으로 뭔가 양산이 빵 터지는 그런 시기가 일, 이 년 안에 오는 거 아닐까? 이런 기대를 막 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회사가 이제 앞으로 아이알을 하게 될 텐데, 저는 이제 아이알을 뭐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을 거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일단 만약에 로보티즈가 아이알을 하게 될 때 우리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야, 너네가 이거 캐펙스 투자를 하는 게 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막연하게 로봇 시장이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액추에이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막연하게 추정을 한 건지, 아니면 어떤 특정 일부의 고객사들의 동향을 봤을 때 이미 이 시기에 미리 선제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건지, 이게 캐펙스 투자의 나중 capex 투자하고 나서 실적이 올라오는 거에 대한 가시성이 높냐 낮냐를 앞으로 있을 회사가 밝혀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봐야 되는 거죠. 지금 그래서 만약에 회사가 야, 우리가 지속 투자하는 게 이미 고객사의 오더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선제적으로 하는 거고 걔네들도 좀 요청한 게 있어 라고 한다면 이번 증자는 굉장히 베스트의 증자로 시장이 판단을 할 거고, 그게 없고 그냥 이거 사실 제가 의심하는 게 뭐냐면 너무 빠른 날짜에 계획서가 차차차차착 나오면서 이게 공시가 된 거라서 요, 요 이제 설비 투자가 이미 고객사의 어떤 확보가 있고 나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증자를 위해서 운영자금이나 이런 것들 확보를 위해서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그래서 그렇지만 제 판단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에, 회사에서 요 이제 상반기와 하반기 증설하는 게 이미 고객사 누군가가 또는 뭐 중국의 누구 또는 미국의 누구 뭐 어쩌 그런 애들이 이미 이렇게 늘려, 늘어날 수밖에 없어. 만약에 그냥 산업자료 제시하면서 야, 세상은 이렇게 <laughs> 올라갈 수밖에 성장할 수밖에 없어. 그거는 정말 가시성이 떨어지는 얘기고, 완전 이제 고객사 누가 이렇게 방향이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장에 관련된 설비 증설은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되고, 일단 이 회사가 공장을 이제 외주를 주는 것들을 본인들이 좀 직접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걱정인 거는 이게 세, 세상에 조-, 생산이라는 게 처음에 스스로 해보면은 그 수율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뭐 향후 이제 나오는 숫자로 또 밝혀져야 되는 건데, 여기 이제 보게 되면 시설 투자 자금 말고도 운영 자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운영 자금에 보면 이 연구개발비가 있어요. 연구개발비나 이런 것들이 상반기, 하반기 막 육십억씩 들어가는데, 이게 얼핏 보기에는 야, 너네가 지금도 실적이 간당간당한데 <laughs> 연구개발비를 이렇게 더 써버리면 매출이 그만큼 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게 맞냐. 그래서 이 흑 실적이 좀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게 맞냐라고 하는 의문이 또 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보는 게 이 사업의 위험은 그냥 뭐 전방의 어떤 회사들의 그 글로벌에 대한 위험들이 대부분이라서 이건 볼 필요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가장 봐야 되는 거는 회사의 이 번이랑 삼 번 기타 위험인데, 일단 회사의 위험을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상장하고 나서와의 예측치와 뭐 지금 현재 어 추정치의 차이가 어쩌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봤을 때 이 회사의 그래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반기 실적을 보게 되면 회사 사업부가 두 개인데 액추에이터는 이익을 내요. 영업이익률도 이십육 퍼센트로 잘 나오고 있어요. 과거 대비해서. 근데 사업을 하나 이제 더 끌고 오는 게 있는데 이 자율주행 로봇은 여기서 돈을 다 깎먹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율주행 로봇을 물적 분할을 해가지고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본업 쪽에서의 현금 흐름이랑 자율주행 쪽의 어떤 현금 흐름을 좀 분리해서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회사의 의도가 보이는 게 한 삼 년 했는데 숫자 안 나오니까 골치 아픈 거겠죠. 그럼 이거 물적 분할하면서 여기다가 이제 돈을 한 내려 보내주면서 현금을 이제 내려 보내줬을 거고, 그럼 이 물적 분할된 회사도 결국은 살기 위해서는 자금 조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럼 액추에이터 쪽으로 이제 드라이브 걸어가지고 돈을 벌어서 자율주행 쪽에 좀 나중에 지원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자회사인 자율주행 로-, 자율주행 쪽 로봇이 어느 정도 이제 성과가 나느냐, 이런 것들도 향후 계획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도 긍정적인 거는 여기 보면 액추에이터 쪽에 이제 돈을 버는 거가 그래도 조금 가시성이 좀 있다. 뭐 요렇게 정도로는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연구개발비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이제 물적 분할했잖아요. 유월 달에 물적 분할을 하면서 물적 분할 끝나고 나서 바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할 생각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자율주행 로봇 부분을 뜯어낸 거죠. 뜯어낼 수밖에 없는 게 회사의 그 증자나 증자의 어떤 포인트 잡고 이 로보티즈 에이아이가 혼자 살기 위해서는 뭐 지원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었나 보죠. 그래서 이제 쭉 이제 내려가서 보게 되면 여기에 이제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좀 이제 제가 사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라, 라예요. 매출 채권이랑 재고자산. 그러니까 매출 채권 회수 기간은 굉장히 이제 좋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 물론 이제 오더를 받으면 그 오더를 받고 도, 그 로봇을 갖다, 로봇 관련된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주면 돈을 받는 건 맞겠죠. 근데 여기서 보게 되면 당사의 재고자산 회전 기간이 삼백일 대 중반 수준으로 업종 평균 대비해서 장기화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저는 얘네가 수요 예측을 잘못해서 재고자산을 좀 심각하게 좀 많이 땡겨놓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현금이 좀 필요한 그런 구조가 되고 있었는데, 게다가 로보티즈 에이아이라고 이제 물적 분할한 회사도 결국은 돈 쥐어 보내줘서 내려 보낸 거니까, 결국 기존의 본 사업인 액추에이터는 재고도, 재고도 지금 잘못 땡겨놓고 있고, 거기에 이제 현금도 필요하니까 결국 이제 그 사업의 어떤 그 뭐냐, 재고 자산을 너무 많이 쌓았다, 수요 예측 실패를 했다, 뭐 이렇게 해석도 되는 것 같고, 이 증권신고서만으로 봤을 때.
어, 회사가 수요 예측 실패, 수요 예측을 너무 과하게 했었던 것 같고, 거기에 자회사의 부실 자회사가 지금 이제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로보티즈 에이아이가 한 사업부였는데 하나의 사업부에서 지금 로보티즈 에이아이가 물적 분할 돼가지고 그런 부실 자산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재직한 그 사람들이 어, 우리 사주를 거절한 게 그 회사에 이제 재직하고 있는 임원들이 야, 이거 뭐 이 재고자산 수요도 좀 잘못 파악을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고객사가 오더가 이 정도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오더가 일부 취소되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이 좀 섞여 있는 게 아닐까. 정확하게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자료를 가지고 이제 추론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추론들이 이제 자극을 하는 거죠. 아, 이게, 아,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결국에는, 어, 우리 사주 조합들, 우리 사주로 직원들은 청약에 참여를 안 한 거 아닐까? 이런 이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거기에 이제 매출 채권이랑 재고자산 부분들이 이제 미스매치 나고 있는 것들, 재고자산이 너무 많은 것들, 그런 부분들이 어, 결국에는 수요 예측을 좀 실패하는 경영진들의 어떤 리스크가 있는 거 아닐까. 그런데 일단 시장 상황이 정말 이제 이 회사가 수요를 충당할 수 있을까? 일단 본업 자체 액추에이터의 마진이나 이런 것들은 이번 반기를 쪼개놓은 이 증권신고서 내용에서 충분히 좋다는 걸 입증을 되었으니까 결국 이제 회사가 해줘야 되는 거는 이 자금 사용 목적에 대해서 그 실적 가시성이 있느냐. 이만큼 투자를 하면은 바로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에 매출이 터질 수 있는 뭔가가 있느냐. 그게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아이알들이 나타나면 이제 이 회사를 어떻게 이제 공략을 하냐면, 이 회사를 들고 있지 않는다면 어, 우선은 신주 상장할 때 공략을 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예정 발행가나 확정 발행가가 좀 정해져서 불확실한 것들이 해소될 때 일 차 매수를 하고 신주 상장 예정일 때 이 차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도 있겠는데, 그게 가능하려면 이 회사의 그 첫 번째 재고를 왜 그렇게 쌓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아 미리 좀 땡겨놔야 되는 어떤 그런 사업적인 구조가 있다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사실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로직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요 이제 캐펙스 증설이 구색 맞추기, 증자 자금을 이제 모집하기 위한 구색 맞추기 아닐까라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시장에다 이야기를 하면 이 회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숫자가 터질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회사라고 시장이 인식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된다. 시장에 이제 보통 유상증자, 증자 결정의 주주 배정에 우리 사주가 없으면 좀 더 이제 이 회사 내부에서 회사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많으니까 우리 사주의 청약이 없었다라고 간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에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아이알이 없다면 이 회사는 결국 뭐만 바라봐야 되냐면 외부 변수, 그러니까 로봇이 정말 필요한 시장이 빨리 열리느냐 마느냐, 그거에 대한 것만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로봇이 정말 빨리 열려가지고 뭔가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이런 거에 얘네가 시가총액이 작아서 그동안 이제 좀 탄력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지금은 유상증자가 딱 걸려 있으니까 유상증자가 해소될 때까지는 이게 대장주로서 또는 최소한 뭐 이등주 이상의 어떤 역할을 할 가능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로봇 관련된 시장이 딱 좋아진다라고 하면 사실 이걸보다는 다른 현대차 계열사 쪽에 쪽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그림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음, 지금 회사의 아이알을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고 그 아이알들을 확인하고 고민해야 되고, 만약에 이 뚜렷한 아이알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이 회사가 그 이 증설이 정말 가시성 있는 매출로 연결된다라고 어필을 하지 못한다면 굳이 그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뭐 신주 상장할 때 이 회사를 뭐 공략해보거나 그럴 생각은 좀 접어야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